혹시 어때요? 멜로망스도 그냥 이 자리에 앉진 않았을 텐데 힘이 되는 그런. 네.
근데 저도 아까 그 말씀해주셨던 어떻게 살 것인가에서 말하는 그 자기 결정권 있잖아요. 저 자신도 나약해지는 거를 저도 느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누구 만나서 좋았어, 누구 만나서 좋았어. 근데 집에 와서 해결되는 건 결국 없었으니까 결국에 저도 이제 그런 자기 결정권에 대해서 상당히 공감하는 바인 것 같아요.
동환 씨는 혹시?
동환이.
네, 저도 아까 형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럴 수 있다라는 걸 항상 이제 잘 모르고 살았어요. 그냥 뭔가 내가 생각하는 거에 있어서 옳지가 않거나 뭔가 내가 피해를 보거나 손해를 봤을 경우 굉장히 좀 마음속에 상처도 많이 받고 또 남들에게 그거에 대해서 되게 화풀이도 많이 한 성격이었는데 이제 제가 음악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또 이제 제 파트너를 만나고 열심히 음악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런 그럴 수 있다라는 그 신조로 살아가다 보니까 너무 인생이 편해지는 거예요, 그냥.
둘이 좀 달랐어요. 자기 결정권의 짱이었고요. <laughs> 그럴 수 있어의 짱이었거든요.
진짜 저 원래 제가 독재적인 사람이었어요. 뭔가 내 그 시야에 맞지 않으면은 뭐 제가 되게 모자랄지언정 그래도 항상 제 의견을 주장하고 그런 독단적인 사람이었는데 또 이제 우리 민석 씨가 이제 저에게 많이 또 그 뭐 욕도 많이 해주고 구타의 일보 직전까지도 갔으나 많이 느꼈어요.
그럴 수 있지.
아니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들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우리 멜로망스 친구들이 실은 저희 프로그램 위해서 직접 로고송을 또 만들어주셨어요. 그래서 우리 또 너무 실력 좋은 친구들이니까 마지막으로 로고송 부탁드려도 돼요?
네, 아, 되게 부끄럽네요, 이게.
네. 자, 이 노래 들으면서.